육지의 물과 바닷물을 가열하여 남는 물질 탐구하기. 반드시 실험복을 입고 보안경, 면장갑을 껴요. 가열장치를 사용할 때에는 화상을 입지 않도록 조심해요. 물이 끓을 때 뜨거운 물방울 등이 튀어오를 수 있으므로 떨어져서 관찰해요. 증발 접시에 남은 물질을 덜어낼 때에는 증발 접시가 충분히 식은 뒤에 덜어내요. 두 개의 증발 접시에 끓임쪽을 넣은 뒤에 육지의 물과 바닷물을 각각 3분의 2 정도 넣습니다. 물을 흘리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가열 장치를 사용해 육지의 물과 바닷물을 가열합니다. 증발 접시에 물이 모두 없어지면 두 가열 장치를 모두 끕니다. 증발 접시에서 끓임 쪽을 제거하고 남은 물질을 약숟가락으로 검은색 종이에 긁어 모아 색깔 등을 관찰해 봅시다. 증발 접시가 충분히 식은 뒤에 면장갑을 끼고 손으로 증발 접시를 잡습니다. 남은 물질이 어느 물에서 생겼는지 생각하고 어떤 물질일지 토의해 봅시다.